왕호응 1일 육효. 큰 누나의 몸 상태가 좋지 않다. 이것은 2023년에 제자가 나에게 물었던 사례이다. 임인년 겨울 그의 큰 누나가 배 양쪽이 아프고 혹이 만져졌으며 피부 표면이 곧 터질 것 같았다. 나는 피부암일 가능성을 의심하고 큰 누나의 건강 상태가 어떠한지 점쳤다. 갑인월 계묘일 정사시 순공진사에 화지진이 뇌수해로 변하는 괘를 얻었다. 형제를 용신으로 삼는다. 형제 유금이 지세하며 1월이 방부하지 않아 휴수하고 일충으로 암동하고 지세한 용신이 충되는 것은 좋지 않은데 충하면 자신에게서 떠남을 뜻한다. 관귀 사화가 양현하고 발동하여 용신을 극하는데 비록 공망이라도 1월이 생하여 왕상하니 출공하면 불리하다. 이후 5월 병오일 신시에 사망하였다. 이 괘가 공망에서 벗어나는 4월에 응하지 않은 것은 다소 이례적이다. 아마 복장된 자손에 응한 것으로 보인다. 가까운 사람을 점칠 때 자손은 즐거움을 대표하는데 휴수하고 복장하는데 절지가 발동하였으니 5월 5일에 충출하여 응기한 것이며 슬프고 기쁘지 않으니 곧 죽음이다. 신시는 휴수하여 장생으로 응한 것이다.